그때 에바한테 전화가 왔어요. 당신의 4대조 할아버지 증손자의 사돈의 팔촌 막대한 유산을 남겼다고? 진짜? 그래요. 자리도 좀 있겠다.
Ah, Nim.
우리 니콜은 메이크오버 하고 여기 가죽이 꽉 차면 그때 독립을 시키도록 하죠.
Kappa. <laughs> Kappa. Ooh, Risala Kiniku. Niminu Friffa.
자, 그럼 메이크오버 시작해볼게요.
Ah.
저 요새 메이크오버 하는데 완전 재미 들렸잖아요. 그래서 요새 이 메이크오버 하는 게 너무너무 기대돼요. 자, 먼저 이전 모습을 봐야겠죠. 평상복, 정장이었고요.
Ah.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자, 운동복, 잠옷, 파티 의상. 너 이 옷을 참 좋아하는구나. 수영복, 더운 날씨. 아, 여기가 좀 과하네. 그리고 추운 날씨입니다. 근데 나름 패션 감각이 있긴 있어요. 이 평상복이 이래서 그렇지. 옷은 많이 안 건드리고 헤어스타일하고 이런 것만 좀 손봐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스킨부터 씌워주도록 할게요. 다른 형들이 그래왔던 것처럼 석진님 스킨을 똑같이 씌워줄 거예요. 하나, 둘, 셋! 와, 이래도 되는 거예요? 세상에. 진짜 예뻐졌잖아. 자, 감탄은 그만하고 마무리를 좀 해봅시다. 눈썹은 조금 다듬어 줄게요. 이게 보면 사람들마다 다들 선호하는 스타일들이 있어서 만들고 나면은 저만의 심 분위기가 좀 나는 것 같더라고요. 분명히 전 다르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데 잘 안 될 때도 꽤 많아요. 자, 요렇게 속눈썹 달고요. 살짝만 입술을 칠해줬습니다.
Ooh.
예쁘지 않나? 자, 그리고 우리 니콜한테 어울리는 머리 스타일을 한번 찾아봐 줘야 되는데요. 학교 선생님. 오! 멋있는데? 요런 것도 귀엽고요. 미안해. 이건 아니다. 이 스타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런 머리도 있었어요? 신기하다. 약간 조개 껍질 같기도 하고. 어때? <laughs> 그래. 그러면 이걸로 결정하도록 합시다. 단정한 머리 스타일의 선생님이 되는 거죠. 자, 이제 쇼핑하러 가볼게요. 짜잔! 변신한 우리 니콜의 모습을 공개합니다.
니콜은 사실 옷들이 그닥 이상한 건 없어서요. 몇 가지만 고쳐줘 봤어요. 하지만 평상복은 꼭 고쳐야 돼서 요렇게 바꿔줘 봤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집에 있을 때 요런 느낌이면 참 멋있지 않을까요? 요새 은근히 니트가 잘 어울리는 남자가 잘생겨 보이더라고요. 근데 참 잘 어울리기가 쉽지 않아요. <laughs> 자, 평상복 정장이고요. 운동복, 귀여운 모자는 그냥 유지를 했습니다. 잠옷이고요. 파티 의상, 수영복, 더운 날씨, 추운 날씨예요. 이것도 그대로 유지를 했어요. 어떠세요? 이 정도면 학교에서 여학생들한테 꽤 인기가 있지 않을까요? 자, 우리 니콜은 일단 집에서 며칠 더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인게임에서의 모습 한번 보러 갈게요. 자, 변신한 우리 니콜의 모습입니다. 어? 갑자기 왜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죠? 자, 까먹기 전에 우리 예쁜 모습 사진으로 먼저 찍어볼게요. 자, 한번 찍기 아쉬워서 한 번 더 찍으려고 왔는데 <gasps> 이제 우리 에바 출산하기만 기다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자, 연우 아들 니콜 사진도 여기다 걸어놔야겠죠? 우와, 이렇게 걸어놓고 보니까 니콜은 연우보다는 에바를 더 많이 닮은 것 같은데요? 어쨌거나 자, 에바의 챌린지 결과물입니다. 헉, 벌써 이만큼이나 채웠네요. 자, 이쪽에 아이들 사진 더 채우면 꽤나 많은 아이들을 성공시킨 4대째 주인공으로 기록이 될 것 같아요.
Uh-huh.
그나저나 에바야, 이제 출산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니콜은 집에 남아서 우리 에바를 좀 도와줄 거예요. 요런 거.
Runa.
그 사이에 엄마는 우리 예찬이 말을 가르쳐주고 있고요. 우리 예찬이 와, 용변 하나랑 이해력 하나만 올리면 예찬이 성장시킬 수 있어요. 이럴 때가 아니네. 자, 예찬아, 미안한데 우리 공부할까? 그때 에바한테 전화가 왔어요. 당신의 4대조 할아버지 증손자의 사돈의 팔촌 막대한 유산을 남겼다고? 진짜? 유산을 받아야죠. 당장 주세요.
아, 아주 좋아요. 하지만 상속을 수락했으니 알려드려야겠군요. 이 돈을 받으려면 7일 안에 결혼해야 합니다. 헉! 저기요? 저 결혼하면 챌린지 끝내야 되는데? 저기요? 아, 이게 뭐야. 낚였어. 에바도 경악했어요. 뭐야 이게. 말도 안 돼. <laughs> 얘 표정 좀 봐요. 아, 근데 어떡하죠? 결혼하면 다음 세대로 넘어가야 되는데. 자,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있으니까 일단 좀 기다려 볼게요.
Glimula Bispa?
아, 이렇게 되면 겨울할아버지랑 결혼을 해야 되나? 아, 말도 안 돼. 자, 일단 애기부터 낳고 나서 생각을 해보죠. 아, 고민되네. 근데 유산이 얼마나 되는 거지? 막상 받아보니까 10,000원 이런 거 아니야? 그리고요. 또 하나 알림창이 떴어요. 이거 뭐예요? 저기 해와달 뭐 했어? 아, 학교 갔다 왔구나. 어머, 제 정신 좀 봐요. 오, 그러면 성적 오른 거네. 저기 해와달도 A등급 초등학생 됐어요. <laughs> 저 너무 당황했나봐. 너 왜 이렇게 또 화가 났어? 학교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봐요, 우리 해와달. 아이, 어떡하냐. 초등학생부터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아서. 어머, 어머, 어머. 여기 스트레스 풀고 있는 애가 또 하나 있네. 아, 그래. 지가 즐겁다면 됐다. 대신에 지가 치워야 돼. 자, 기쁜 소식. 우리 해와달 드디어 성적이 올랐습니다. 자, 우리 해와달 어떻게 성장할지 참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그것도 기대가 되고요. 저는 겨울 할아버지의 아기도 되게 기대가 돼요. 제발 출산 좀 하지. 오, 케이크 완성. 기대되시죠? 요렇게 이쁜 아기 청소년이 되면 얼마나 더 예뻐질까요? 머리 스타일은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일단 급한 대로 한번 해봅시다. 아직 애기 소식도 없고. 자, 우리 미키랑 엄마가 축하해주는 가운데 우리 해와달 드디어 성장을 합니다.
Venusa!
어머나, 바깥에서 저렇게 이번에도 순간이동했어. 근데 저 이런 거 봤어요. <laughs> 어떡하지? 자, 잠깐만요. 자, 해와달. 외톨이 특성이었고요. <laughs> 미치광이. 우리 해와달 후계자 후보인데요. 만약에 우리 에바가 결혼을 하게 되면 외톨이의 미치광이 특성을 가진 우리 해와달이 후계자 되는 거예요? 자, 야망은요. 오랜만에 한번 돌려볼까요? 자, 티네이저에서 3번 돌릴게요. 하나, 둘, 셋.
아, 음악 천재. 자, 요걸로 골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외톨이의 외치광이 음악가. 아, 고민되네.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우리 해와딸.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요. 그래, 공부하자. 자, 오빠는 도와줘, 얼른.
Door.
도와주랬더니만 2층에 올라와서 벌 주는 것 같네요.
Tempest. Watanabe Stumsa.
<laughs> 아니, 은근히 둘이 닮았어.
Orabani. Unkim Lamina.
근데 진짜 저 이런 머리 스타일 처음 봐요. 청소년기를 맞이한 우리 해와딸 괜찮겠죠? 그리고 에바도 지쳤는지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아, 애간장이 다 녹겠어요. 한편 해와달은 이 의자에서 다시 잠이 들었는데요. 기억나세요? <laughs> 아, 진짜 상상도 못했어. 그 사이에 제가 상태창을 좀 봤는데요. 돈 때문에 결혼. 결혼할 시간이 7일밖에 남지 않았대요. 왜 그녀에게는 항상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돈을 좋아하니까 어쩔 수 없지. 아, 진짜 어떡하죠? 어? 떴다! 출산하러 출발!
Febene.
아니, 그 와중에 뭐가 먹혀? 저기, <laughs> 에바야, 나 궁금해. 우리 오늘은 그냥 여기서 나을까? 과연 이번에는 쌍둥이가 태어날까요?
Oh, Descofa. Oh. Oh.
오, 축하합니다. 이번에도 남자아이예요. 그러면 여전히 해와달이 후계자인데. <laughs> 자, 이름은요. 저 이번에는 오유리님이 지어주신 이름인데 반짝반짝 빛나라는 뜻이래요. 다이아. 어때요? 예쁘죠? 이렇게 지어주도록 할게요.
Baby.
짠!
Oh.
어라?
Yeftime Nubu.
이번에도 쌍둥이는 아니었다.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매우 배가 고픈가 봐요. 자, 일단 맘마 먹여주고요. <laughs> 엄마 애기 난 거 알았어?
Lenny George.
바로 배고팠구나. 한편 에바는 우리 새로운 아기를 안고 행복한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Oh, Nipso.
애기 얼굴도 보여드릴게요.
Aw.
자, 우리 다이아입니다. 아기 때 얼굴은 그닥 다른 것 같진 않아요. 아, 우주복 입혀줘야죠. 어머, 잔다. <laughs> 아, 귀여워.
자, 우리 빨간색 아기 우주복 입혀줘야 되잖아요.
Go. Kiranga.
얼마나 귀여울까요?
<laughs>
봅시다. 와, 어머, 무릎에 곰돌이 봐요. <laughs> 귀여워. 다이아, 환영해. 그나저나 요즘 에바네 집은 아들 풍년이네요. 이렇게 된 거 해와달 사실 얼굴은 참 예쁘거든요. 우리 해와달을 좀 잘 키워볼까요? 그리고 에바는 사실 꼭 겨울 할아버지랑 결혼 안 해도 되잖아요. 그 사이에 애기 한두 명 더 낳고 새로운 사람하고 결혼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아, 안 되나? 그래, 결심했어. 에바, 이만하면 꽤 많은 아이들도 낳았고요. 플레이한 내용도 굉장히 많은데 이쯤이면 주인공 역할 다 한 것 같지 않습니까? 저 그래서요, 이제 좀 물려줄까 합니다. 바로 물려줄 건 아니고요. 계속해서 남자친구들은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다가 유산을 받을 수 있는 날짜가 되면 그때 만나고 있는 남자와 결혼을 시키는 거죠. 헉, 어때요? 물론 에바의 이렇게 예쁜 모습, 비록 화장실이지만 다시는 못 본다는 게 좀 슬프긴 하지만 에바가 노인이 되는 모습을 보는 것도 사실 슬프긴 마찬가지거든요.
Ishi. Ah!
물러날 때를 아는, 아, 이게 왜 이래. 물러날 때를 아는 것도 중요하죠. 어머, 애기 운다. 자, 우리 애기 봐주면서 생각을 해봅시다.
Hoya!
이제 다음 남자친구를 빨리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얘도 빨리 성장시켜야 됩니다. 아, 후계자는요, 일단은 해와달인데, 다음 남자친구하고 아기를 낳았을 때 딸이면, 그리고 그 아이가 오렌지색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으면 후계자가 바뀔 수도 있어요. 마침 에바 잠들었으니까 우리 남편감 후보를 한번 만나볼까요?
Oh, lava.
그 전에 우리 해와달 성적이 오르려면 스킬 레벨이 3이 되어야 되는데 혹시나 후계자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요리 레벨을 좀 높여주는 거죠. 애들 밥도 줄 겸. 오, 그러는 사이에 복권의 날이 되었어요. 우리 에바가 이 복권의 날 아주 대박 났죠? 안 할 수 없습니다. 자, 복권 구입을 하고요. 우리 니콜도 한번 사볼까?
Gaba Armel.
해와달도 살 수 있을까요?
Suba Wib.
Bimia.
아, 아쉽다.
Ah.
청소년은 복권을 살 수가 없나 봐요.
Ah.
자, 일단 아이들 일은 시켜놨으니까 우리 에바, 너 언제 일어났니?
Sconid Thogam Omiva.
<laughs> 복권은 샀나 봐요.
Ika.
이번에도 기대를 해보면서 남편감 후보 살펴보러 가도록 할게요.
Yips. Yips. <laughs> New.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에바의 남편 고르기 시간! 자, 오늘도 사다리 게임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우리 예쁜 심들이 이렇게나 많이 남아있어요. 자, 그러면 한 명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란딴 따라라라란딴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 와우! 파커피터 당첨! 자, 파커피터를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 아이예요. 우리 소보로 112님이 보내주신 심인데요. 뭔가 굉장히 지적이면서도 자유분방한 성격을 가졌을 것 같아요. 예쁜 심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쁘게 플레이 해볼게요. 혹시 압니까? 에바 진짜 남편이 될지? 자, 우리 에바 이제 다음 남자친구도 결정이 됐겠다. 한번 만나러 가봐야겠죠? 자, 에바 새로운 사람 만나러 가기 전에 꽃단장을 먼저 좀 하고요. 그 사이에 우리 아이들은 학교에 가겠죠? 그리고 피터 파커를 찾아서 떠나볼 겁니다. 아우, 야, 해화달. 안 돼! 아,
Oh.
안 먹어.
Palingo.
우와. <laughs> 제 말 들었나봐요. 진짜 꽃단장 했는데? 아이고, 미키, 왜 이렇게 화가 났어? <laughs> 아무튼 화난 상태로 학교는 가네요. 해화달, 너도 가야 돼. 너야말로 학교를 가야 하거든. 그리고 우리 니콜도 일하러 떠났어요. 어우, 자신만만하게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잘 다녀와. 그리고 에바는요, 오랜만에 조깅을 해볼까 합니다. 아까 그 옷이 이뻤는데. 조깅해서 어디 갈 거냐면, 이럴 때는 오픈 월드가 됐으면 좋겠다. 다른 집에도 그냥 놀러 갈 수 있게. 그 와중에 떴어요. 곧 에바의 생일이래요. 안 돼. <laughs> 아이, 그 전에 시집 갔으면 좋겠다. 자, 우리는 마음의 눈으로 그냥 오픈 월드다 생각하고 길을 가다가 길가에 있던 파커와 만난 거죠. 어머, 이렇게 인게임에서 보니까 훨씬 훈남이에요. 아니, 근데 이 여자는 누구야? 자, 뺏기기 전에 얼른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iba Desar.
Turip Mulivar,
반가워. 앞으로
Bengfrep
Lexanas Kibaru.
잘해보자.
Boya.
지금 보이세요?
Shirsa Kibaru.
요렇게 넷이 있는데 유난히 둘이서만 얘기를 합니다.
Squaz Nelcher, Nanji Chilo, Plinze Sharg.
Ishi Bibi Yamasprada.
Kankuya.
자, 우리 에바 적극적으로 대시를 한번 해보네요. 우리 에바가 카리스마가 있어서 그런 건지 우리 피터하고 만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만큼이나 관계가
Isharibo. Shippy Zerf. Ravobi Pedro Shucks. Hebony. Muscat Babgor.
Zamonis Arrow.
찼어요.
Ah, Minnesota.
대박인데? 이거 그냥 오늘 꼬실 수도 있겠는데요?
Venosa Batanabe?
해볼까?
Lumbic Jarl.
아, 이거 해볼까요?
Pilarga Zaku. Uguru Zamonis Arrow.
에바한텐 이제 시간이 별로 없어요. 한 명의 아이라도 더 가지고 싶습니다.
<laughs>
<laughs> Schlof.
Ah.
<laughs> 어떻게 안 넘어오겠어요, 이런데.
Benkoya.
I'll be back.